오늘의 주제는 산소 음식입니다.
네.
산소 음식 가져오면 되나요, 안 되나요?
안 돼요. 이게 사람들이 음식을 아깝다고 산소에서 갖고 오는 다 그런 건 아닌데, 우리가 특히 쉽게 해가지고 내가 첫 번째는 하나였다면은 내가 뭐 신의 가물이 있다든가 아니면 조상을 잘 탄다든가 아니면 부정이 잘 보는 아니면 몸이 건강하지 않고 약한 사람이야. 특히 내가 우리 같은 신의 기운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든가 1번 하나, 또 반대로 해가지고 우리가 보면 반대로 해가지고 또 우리가 뭐 느낌을 받는다든가 아니면은 부정이 잘못 아니면 특히 또 몸이 건강하지 않은 사람들. 그거 왜냐면 우리가 거기 가게 되면 영상기라는 게 있잖아요. 귀신 잡신들이.
네.
그 음식은 우리가 보면은 사람이 죽기 전에 어쨌든 간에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그럼 거기 산에 가면 영산들이 많고 귀신이 많을 거 아니에요. 갖고 거기서 웬만하면 안 갖고 오는 게 아니라 다 버리고 거기서 다 음식을 다 처리한 다음에 음식을 웬만하면 갖고 오지 말아라. 다 그런 건 아닌데 웬만하면 안 갖고 오는 게 나아. 잘못하면 큰일 나요. 그리고 이게 산소뿐만이 아니에요.
네.
어제 산소에 가면 귀신들이 있고 먹을 거잖아 어쨌든 간에. 그러면 섭취를 하고 또 다른 분이 있기 때문에 중요한 건 첫 번째는 신의 기운을 잘 받는 사람하고 또 아까 몸이 건강하지 않은 사람들, 그런 사람 웬만하면 안 갖고 오는 게 잘못하면 걸리면 그냥 가요. 이런 사람이 있어요. 내가 갔다 와가지고 상가집에서 음식 갖고 오는 거 아니고 잔치집에서도 붙고 그리고 산소에서도 붙는단 말이에요. 이게 산소 안 붙는 게 상가집도 마찬가지고 잔치집도 마찬가지예요. 사람들이 상가집만 얘기하는데 잔치집에서도 귀신이 음식도 붙는 것도 있고 어디 가나 음식이 많은 귀신이 다 많단 말이에요. 특히 어쨌든 간에 그거는 영상기가 있고 상가집에 죽은 사람 음식들이 많고 잔치가 많이 한단 말이에요. 갖고 대부분 몸이 건강하지 않은 사람인가 기운을 많이 타는 사람은 절대 갖고 아다리면 그냥 가요. 그래서 이걸 먹고 해가지고 탈난 사람도 있고요. 심인 사람 아프고 몸이 아픈 사람도 있어요. 그럼 탈난 거예요, 그게요. 절대 갖고 오면 안 돼. 웬만하면은 바깥에서 웬만하면 다 정성스럽게 들은 음식은 알겠지만 웬만하면 집으로 갖고 오는 게, 웬만하면 태블하는 게 아니고 다 정리하고 들어오는 게 나아요.
거기서 먹는 건 괜찮아요?
저는 산소 할머니 어르신한테 가게 되면 음식을 부정을 친다면 음식을 다 영산들하고 따라오지 말라고 다 버리고 저 웬만하면 안 갖고 오거든요. 저도.
먹는 거는 괜찮아요?
만약에 진짜로 가을 갖고 오게, 우리는 칠 수가 있잖아. 무당이잖아.
예.
우리는 된단 말이야. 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일반 사람은 귀신을 내가 대접하는 것도 아니고 귀신 칠 줄 모르잖아.
네.
그 무당들도 왜냐면 이제 귀신들이 무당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리고 안 갖고 올 때도 있는데 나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음식 가위라면 따잖아. 위에 이렇게 날리잖아. 음식 드시라고 말 그대로.
네. 예.
그럼 버려. 그거는. 그 전이나 이런 건 난 다 놓고 와요. 안 갖고 와요. 웬만하면. 그래서 과일 그거 우리가 드시라고 위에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그건 냅둬놓고 웬만하면 과일 안 그 건들지 않은 것만 갖고 다 버리고 와요. 저는요. 네. 일반 사람이 그걸 어떻게 내리치냐고요. 무당이 아닌데. 그래서 몸에 자주 아픈 사람이 기를 잘 받는 사람은 안 갖고 와야 돼요.
탈라면 그냥 갑니다. 삶아져요. 주당쌀.
혹시 이제 산소에 가서 좀 주의해야 할 점이 또 있을까요?
주의할 점 하게 되면은 주의할 점에는 대부분이 그거예요. 일단 우리가 가게 되면 음식도 웬만하면 안 갖고 오는 게 낫고, 중요한 건 하나일 때 우리가 보면 거기 딴 묘지들도 있고 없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개인은 있는데 거기 있으면은 우리가 보면 대부분 보면은 특히 산소에 가서 싸운 사람들이 있어요.
네.
싸우는 건 조상에 보기 좋은 건 아니잖아요. 어쨌든 간에요. 또 두 번째는 또 조심할 게 뭐냐면 우리가 파묘라는 게 있잖아요.
예.
산의 주인은 산신입니다. 막 터 막 건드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요. 그리고 터 건드는 거 날짜도 봐야 되고, 또 거기 산의 주인은 산신이고 산에는 항상 영상격 귀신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묘 파는 거, 이장하는 거, 또 음식 갖고 오는 거, 이건 좀 주의할 필요가 있어요. 다 그런 건 아니죠. 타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유일하게. 그래서 음식을 웬만하면 갖고 오는 게 아니다. 상가집이든 그 제사, 아까 제사 음식은 또 괜찮아. 제사 음식은 산이잖아. 산에 가서 그건 갖고 오면 안 돼. 제사 음식은 괜찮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좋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